제일 좋은 것 같아요? 그래? 저는 얘를 별로라고 생각해서 안 했었는데 그렇게 보는 재미도 있으면 얘가 하는 게 낫지. 얘를. 골드를 전부 잃고 희귀 카드를 선택. 야, 이거지. 창의적인 인공지능. 아, 이거 개구려요. 더 구려요. 모든 구체를 발현합니다. 발현된 구체 하나당 구체 슬롯 일을 증가시킵니다. 어? 뭔가 좋은 쓰레기 같지 않아요? 굉장히 글은 좋게 만들어 놓은 쓰레기 같지 않아요? 모두 발현을 해버리면은 일단 내 거 구체는 아무것도 없어진단 말이야? 근데 나머지 두 개가 너무 쓰레기야. 넘기기 하고 싶은데 핵분열 한번 가봅시다. 뭔가 좋은 쓰레기 같아요, 진짜로. 이쪽 길로 통해서 갈까요? 엘리트가 없네. 엘리트 한 명 정도 만나고 가야 되는데 이게. 그러면 이 길로 가자. 아니 <clears throat> 얘를 쓰는 거보다 이게 훨씬 나아요, 진짜. 아, 몰라. 저런 좋은 쓰레기는 쓰는 게 아니에요. 그치. 이종 시전. 턴 시작 시 무작위 일반 카드를 한 장 얻습니다. 어, 이거 새로 나온 거네. 카드를 한 장 소멸시킵니다. 그 카드의 비용만큼 네모를 얻습니다. 네, 좋아 보여요? 이번에도 소멸덱이야? 뭐 이렇게 소멸덱을 좋아하세요, 다들? 아, 그러네. 맞네. 아까 그 플라즈마, 플라즈마 유성. 맞아, 맞아. 그 유성 쓰면은 다섯 개 얻는 거 아니야? 근데 소멸시켜야 되잖아요. 아까운데? 잠깐만, 나 어디 왔는데 왜 상점이 왔지? 물음표에서 상점이 나왔습니다. 와, 십사 원 있는데. 역시 대단한 게임이야, 진짜. 여러분, 드디어 좋은 카드가 하나 생겼어요. 네, 이 카드를 드디어 쓸 때가 생겼습니다. 이 카드의 사용 방법은 소멸시키는 방법이었어요. 네, 이 방법이 최고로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
저렇게 좋은 카드였다니. 제가 여태까지 모르고 있었는데 저게 제일 좋은 카드였네. 끝났죠? 아, 뭔가 이번 판은 뭔가 안 좋다. 뭔가 좀 애매한데요? 큰일 났다. <clears throat> 저 재활용 볼 때마다 화가 난다 이제. 어떡하지? <laughs> 어떡하죠? 어, 네, 이거, 이거 좋았어. 이거 좋았죠? 아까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. 꽃샘추위. 나머지가 구려서 꽃샘추위가 나은 것 같아 보인다. 얘 왜 자꾸 나오는지 좀 누가 좀, 좀 한번 가서 좀 물어볼래요? 지금 좀 화나거든요, 쟤 때문에. 오 데미지 한 대 맞을게요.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아. 십 데미지 맞는 것보다 수비 한 장 쓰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빠지직, 타격. 아, 이 더러운 게임 진짜. 야, 나 돈 영 원인데 뺏어가는 거 봐요. 이 더러운 놈 진짜. <laughs> 그지예요. 우와! 아, 이거 좋아 보이는데? 전기 한 번, 냉기 한 번, 암흑 한 번, 영창. 아, 근데 이거, 이거 한번 지금 시작 안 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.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얘 한번 갈까? 얘 강화해서 한번 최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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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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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강, 최강의 카드 하나 마-, 만들어봐? 아, 근데 이거 너무 좋아 보인다. 최강 카드 한번 만들어봐? 자, 한번 최강의 카드 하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근데 지금 엘리트 가면 죽을 것 같고. 아, 엘리트 만나려고 이 길로 왔는데 지금 피가 없네. 유전 알고리즘 강화합니다.
큰일 났다. 야, 너 진짜, 진짜 너 그만 나와라. 좋은 말로 할 때 그만 나와, 진짜. 저 나왔고요. 아, 뭘? 아, 타격 눌렀잖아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아, 제가 또 실수를. 손이 미끄러졌어요. 이 방어를 좀 올려야 돼. 이거 부팅 과정 하나 할게요. 지금 버티면서 저거 기다려야 돼. 부팅 과정. 아, 이거 좋네. 십칠. 이래면 맞을만 해요. 아, 아닌 것 같아. 왜 이렇게 아프지? 아, 왜 이렇게 아픈 것 같지? 제가 선택했나요? 아니에요. 저는 저런 카드 키운 적 없어요. 아, 큰일 났다, 이거. 뇌정지 오기 시작했거든요. 아우, 버텨, 버텨, 버텨. 어? 잠깐만요. 지금 우리가 조금 뭘, 무슨 컨셉을 가지고 갈지 한번 선택을 해봐야 되거든요, 이제. 배터리야? 나 소비 좋아 보이는데? 다 배터리야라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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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, 알겠어. 그만, 그만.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제 선택은 없는 걸로 합시다. 그러면 어느 길로 가지? 지금 우리가 하려는 일이 뭐예요? 바로 알고리즘을 강화시키는 겁니다. 맞죠? 그러면 이 길로 가서 알고리즘을 미친 듯이 해봐? 어? 우리 이 길로 가, 나 저 이 길로 갈라 했거든요? 아, 이 길로 가봐? 아, 피가 없어. 어, 맞네요. 아, 야, 물음표로 하러 가자, 그러면. 봐줬다, 진짜. 아.
아, 진짜 너무하다. 날 이렇게 너무 제 마음에 너무 상처를 줘요. 이 게임은 제 마음에 너무 상처를 줘요. 진짜 마음이 아파요. 내 이 골드를 포기해야 돼? 아, 어차피 상점 없어. 다음에 버려! 골드. 광선, 야 광선 어딨어? 광선. 광선 없고요. 네. 광선, 광선 어딨어? 이걸 맞추네? 유전 알고리즘. 야, 이게 참, 이게 좋아. 어? 드디어 저 카드를 소멸을 시켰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 눈앞에서 사라지게 했어요. 광선 나왔고요. 오케이, 광선 좋고. 전기. 난 너가 죽었으면 좋겠어. 어때? 너가 죽어줄 거니? 너야, 알았지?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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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죽어야 된다. 너 죽어야 돼. 제발. 이런, 이게 이러니까 게임이 아니라는 거야. 이런 망게임이 어디 있습니까? 어? 이거 어때요? 드로우용. 걷어내기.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지금 보면 제발, 제발, 제발 주세요. 어, 재활용 좋아요. 재활용 좋아요. 부팅 써 일단. 너무 아파. 어? 오, 좋아. 어우, 세 보여. 이중 시전 해봤자 못 죽여요. 그쵸? 한 명한테 두 방에 안 들어간 이상 안 죽으니까 그냥 전기 영창 가자. 와, 이 와중에 이 방어력을 뚫었네. 이런 대단한 놈들.
어, 어, 좋았다. 아주 좋다. 무작위적에게 피해를 칠 만큼 두 번 줍니다. 날 뛰어버리기. 근데 우리 지금 버틸 거잖아요. 버티는 거면 눈알키기 하나 가져갈까요? 제가 이 카드 좀 좋아하거든요. 사실은 제가 이 카드랑 좀 좋은 추억이 있어요. 스택이야? 네, 알겠습니다. 좋은 추억이 있는데, 좋은 추억이 있는데, 좋은 추억이 있었는데. 아니, 맨날 카드 이딴 식으로 나오면 나 어떡하라는 거야? 아, 그럼 신속 포션을 쓰셨어야죠. 안 쓰시고 말이 많아. 지금이라도 써. 열받으니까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좋아. 일 데미지밖에 안 들어오죠? 알고리즘! 야, 빨리 나와, 알고리즘. 나왔나? 썼어요, 저? 알고리즘? 아, 썼네, 썼네, 썼네. 좋아. 좋긴 개뿔이 좋아. 아이, 뭐 이거 버티는 게임 아닌데, 이거. 좋았다. 아, 좋았다. 좋았다, 좋았다. 일 데미지는 맞아줍시다. 아, 이거 쓸 수 있었... 아, 여러분 못 쓰는 거였어요. 네, 제발 못 쓰는 거였다고 해주세요. 열받으니까요. 어, 나왔다! 어, 이거 가져갈까요? 재활용 유성. 그 다음에 그 뇌우, 뇌우 쓰면 되잖아. 재활용 유성, 뇌우. 어때요? 아, 이거 가자. 이거 나 괜찮을 것 같아. 휴식할게요. 그냥 너무 아파. 일단 보스는 깨고 봐야 될 거 아니야.
다 쓰자. 왜 이렇게 나는 쓰레기 같지, 카드가? 괜찮아. 이 카드 때문에 안 괜찮아졌어요. 아, 저거 진짜 핵분열 진짜 쓰레기 같은 거 지금. 이거 지금 쓰지 말자. 다음에 엄청 세게 때릴 때 씁시다. 꼭 지금 쓸 필요는 없잖아요. 우리가 이걸 지금 쓰면 이따가 아픈 데미지 맞을 때 이게 생각난다고. 아, 야, 잠깐만, 이거 쓰고 했었어야지. 너무 아프다. 그렇게 안 아파. 그렇게 안 아파. 어, 그렇게 안 아파요. 아, 야, 아, 잠깐만. 아, 아. 지금 아니야. 아직 타이밍이 아닙니다. 여러분, 때가 아니에요. 이번 싸움 꽤 오래 할 것 같거든요, 제가 볼 때는. 나 참 미치겠네. 아, 저 죽겠어요. 아, 유성 재활용해봤자. 아씨. 아니, 근데 이거 소멸이라도 시켜야 돼. 소멸이라도 시켜야 돼요.
그만 때려, 그만 때려. 알고리즘 지금 씁시다. 너무 아파요. 좋아. 전기, 꽃샘, 타격. 그렇지. 일단 걷어내봐. 아, 이 쓰레기 같은 수비 카드 저거, 씨. 다 쓸 수 있죠? 팔, 이, 십육. 괜찮아, 때려. 오, 사, 이십 데미지니까 때리고 스택. 와, 진짜 쓰레기다. 지금 제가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약하지 않나요? 와, 이게 뭐야. 모든 카드를 뽑을 카드 더미에 섞어놓은 뒤 다섯 장을 뽑습니다. 개 좋은데요? 그냥 들어오네? 그러네. 이 두 개가 있으면은 얘를 쓰면 얘가 돌아오네요. 손으로. 일단은 얘를 가져갈게요. 다시 시작. 얘는 좀 별로인 것 같아 지금은. 왜냐면 영 대 영 코스트가 지금 없어요. 하나밖에. 근데 저것도 선천성 소멸이라 쓰기가 좀 애매해서. 전투 시작 시 플라즈마 한 발을 영창합니다. 개 좋은 거 아니에요? 잘 봐. 이게 전기를 한번 영창하는 건데 전기가 바로 시작할 때 돌잖아요. 전기가. 이거 개 좋은데? 핵배터리?
지금 돈을 여기서 씁시다. 여기서 이렇게 가서 저기서 쓴 다음에 뭐 체력 보고 이쪽으로 가든 이쪽으로 가든 선택합시다. 이러면 나 사 코 아니야. 와, 개 좋아. 그렇디? 이놈이 좀 더 세질 때가 있을까요? <clears throat> 씁시다 그냥. 이렇게 하면 육 호네? 나 저거 쓸 수 있네. <laughs> 안 아프지롱. 때려봐라. 저건 그냥 소멸을 해버립시다. 아예 맨날. 아, 이거 쓰고 싶은데 솔직히 지금 솔직히 가망이 없어 보여요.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좀 너무 가망이 없어 보여요, 캐릭이. 끝났다. 깼죠? 뭘 가야 되나? 좀 버티는 그런 좀 카드가 나와야 되는데. 아까 빙하라든가. 컨셉을 아직도 모르겠어. 아, 일 탄을 깼는데 컨셉을 모르겠어. 그냥 유전 알고리즘 덱이야 그냥. 그렇지 않아요? 지금 유전 <laughs> 알고리즘 덱이에요 그냥. 눈보라요? 아, 이것도 애매해요. 지금 빙하가 없어가지고.
터보요. 그래. 조금 사리면서 가는 선택을 해야겠다. 이거 또 나왔네. 근데 이것 때문에 카드 꼬일 것 같아. 어, 카드가 꼬일 것 같아요. 나오는 그 덱 순서가 꼬일 것 같아요. 아, 쓰레기 같은 거 하나 얻었네. 알고리즘을 지금 쓰는 게 맞나? 이렇게 가죠. 얘네는 좀 아파서. 아, 진짜 쓰레기 같다. 진짜 너무 덱이 쓰레기야. 이놈 도망가네. 그걸 저길 때리네. 바보 같은 게. 와, 이걸 못 죽, 아, 죽였다. 아, 스트레스 받을 뻔했네. 아. 어? 잠깐만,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? 덱을 빠르게 돌리려면 이런 것도 나쁘지 않지. 근데 일 코스트를 써야 된다는 게 조금 아깝긴 하네요.
포션. 아, 저거 버려. 스네코 별로야. 지금 상점을 가서 지금 엘리트 잡는 게 조금 불이일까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 엘리트 못 잡겠지? 못 잡아. 이거 못 잡아. 이렇게 갈까요? 엘리트 하나 잡을 수 있고 위로 갈 수도 있고 나쁘지 않다. 어? 모렐! 모렐? 모렐로노미콘? 아, 이걸 안 뜨네. 이걸 안 떠 또? 아, 난감해지네 또. 하씨.